자, 예제 파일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서 자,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엽니다. 원점에서 이제 평면도에 해당하는 엑스제트 평면에 자, 이렇게 스케치를 작성을 할게요. 그리고 직사각형 중에서 두 점 중심 직사각형으로 백십사에 자, 오십으로 자, 이렇게 박스를 모델링 한 다음에 자, 위로 이렇게 자, 돌출을 합니다. 돌출 높이는 이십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홀을 먼저 할 수 있고 여기는 카운터를 먼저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 위에 있는 홀을 먼저 좀 해보도록 하죠. 밑면을 선택해서 자, 스케치를 작성한 다음에 자, 슬롯 명령으로 자, 슬롯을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슬롯 길이는 자, 이십구, 슬롯 폭은 십일. 자, 이렇게 하나 작성을 하고요. 자, 반대편에 똑같이 하나 또 작성하도록 하죠. 그리고 동일 구속 조건으로 이 두 개의 선과 그 다음에 자, 이 원호끼리 같게 만들고 마지막으로 선 명령으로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 선은 구성선으로 만들어 버리고요. 일치 구속 조건으로 이 원점과 중간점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서 여기까지 자, 십이만큼 떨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돌출 명령으로 생성 옵션은 차집합, 그 다음에 거리는 다음 면까지로 한 다음에 프로파일을 선택해서 자, 차집합 피처를 작성 완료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밑에다가 어, 구멍을 자, 뚫어 보도록 하죠. 여기다가 스케치를 잡은 다음에 자, 다, 다이렉트로 구멍 명령을 실행해서 자, 여기를 찍어서 구멍을 작성합니다. 자, 보면은 음, 전체 관통이 아니라 거리, 그 다음에 파이는 자, 십육, 자, 그 다음에 깊이는 칠, 그 다음에 자, 스폿점의 자, 드릴점의 각도는 백이십 도로 해서 자, 이렇게 하나 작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도 자, 이제 구멍을 작성해 볼게요. 피씨디는 이십팔이었고 점 명령으로 점을 여기다 하나 찍은 다음에 수평 구속 조건으로 원점하고 이 점을 수평 정렬시켜 버리고요. 쓰리디 모양에서 자, 구멍. 자, 구멍은 틈새 구멍에 자, counter bore 해가지고 표준은 아이에스오, 조임새 유형은 socket head cap, 그리고 엠 육.
거리는 전체 관통. 이렇게 하나 딱 뚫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뚫은 이 구멍을 선택해서 피처 선택하고, 자, 회전축은 여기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 삼백육십 도에 대해서 네 개를 자, 이렇게 패턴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모따기나 못깎기를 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자, 이 모서리를 자, 모따기를 합니다. 거리는 삼. 자, 똑같은 거리로 자, 외곽의 모서리들을 전부 다 이렇게 모따기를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서리를 자, 모따기를 해서 거리 일로 해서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상으로 예제 파일 작성을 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